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랜만에 굿즈샵을 방문했어요. 잠실새내에 있는 쿠지냥이에요. 계단에 쿠지 팜플렛이 많이 있네요. 문을 열고 들어가면 피규어가 화려하게 진열되어 있어요. 신기한 애니 굿즈가 굉장히 많아요. 애니부터 산리오, 치이카와까지 없는 게 없군요. 오늘도 쿠지를 뜯으러 왔는데 무엇을 도전해볼까요? 요즘 대세 치이카와도 있네요. 쿠지가 너무 많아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만만한 판을 찾아야 되는데 산리오가 좀 보이는데 이거 판이 좋아 보이네요. 사쿠마 X 산리오 콜라보 쿠지예요. 일 등상이 팝콘 메이커예요. 오늘 이거 도전할게요. 세 장만 깔끔하게 뽑을게요. 신중하게 섞어서 골라볼게요. 너무 오랜만에 하는 거라 감이 좋을 수도 있어요. 마지막 한 장까지 선택 완료. 간장되는 순간입니다. 첫 번째 장은 과연 십일 번 키홀더네요. 바로 두 번째 장 갑니다. 아, 십사 번 토트백이에요. 마지막 장은 과연 마지막 장은 과연 오, 삼 번 상 카마로 숄더백이에요. 비록 원하던 일 번은 아니더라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축하의 종도 쳐주셨어요. 나쁘지 않은 결과예요. 결과예요. 다음에는 더 좋은 걸 뽑고 싶어요. 도전하는 자가 좋은 굿즈를 가져갑니다.